네, 저고요. 테란 풀토. 자리가 엄청 나쁘진 않은데 눈치껏 잘 째야 돼요. 이런 자리는 차라리 열한 시였으면 좋긴 한데 정찰 없죠? 그 다음 일꾼 처리 지어주고, 다음 일꾼 spawning pool 봤을라나? 일단 푸프로예요. 게이트 많네요. 이건 뭐지? 여기도 게이트 많이 지었네. Sunken 하나 안쪽에 박아줍시다. Zealot 두 마리 나왔고요. 뛴다. 나한테 오네. 아닌구나. 적으네요, 여기는. 포토가 좀 멀리 있는데 저글링까지 뽑았어요. 잘하면은 위험할 수도 있는데 상대 동선이 안 보여서 우선 저글링을 뽑긴 했는데 왜 우리 편들은 짱 박혀있지? 가스 올려주고 오네요. 이거는 뭐 그냥 딴 거 없고 이렇게 적당한 타이밍 sunken을 잘 막아주면 돼요. 막아주고 잘 막았죠. Overlord 뽑아주고 zealot만 잘 못 들어오게 일꾼으로 살짝살짝 견제해주면 되고, 이렇게 잘 막았죠. 가스나 나머지 잘 늘려주고 공업 찍어줍시다. 계속 오네요. Sunken 뒤에서 싸우면 되는데 살짝 아쉽네요. 거의 뭐 블러드도 아니고 뭐야 이거. 히드라리스크 덴도 올려주고 편안하게 잘 째면 돼요. 이제 발업 찍고 lair도 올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됩니다. 일꾼을 한 번 더 올려주고요. 아래쪽에도 이렇게 Overlord 펼쳐주면서, 아 이거 Overlord 엿보고 있는 거 히드라를 죽여야겠다. 이거 업그레이드 되면 그냥 부실게요. 저것 때문에 지금 움직이지 못하네. 죽이고요. 음, 할 게 없네. Hatchery나 올려야겠다. 골렘들도 공격도 안 가고 그러고 있으니까 hatchery를 이빠이 잘 늘려주고요. 이건 끝났어요.
아, 일꾼 도는 거 상당히 성가시네. 처리를 살짝 정신 나간 듯이 지어줄 예정이고요. 업 찍어주고 가스도 여유롭게 다 캐고 있나? 여기 안 캐고 있지. 아이 뭐야 이거 캐고 있구나. 한 부대만 더 찍고 럴컵이랑 방업. 자, 이 정도면은 많이 지은 것 같죠? 럴커를 너무 곳에다 많이 깔았네요. 자, 이제 걷잡을 수 없는 물량. 어이구, 이게 뭔 짓이래. 여섯 시나 깨부시러 가야겠다. 가만히 보고 있을 순 없죠. 이렇게 하면서 처리를 더 지을 거예요. 여기도 럴커. 그래서 그냥 바로 이백이 만들어져 버렸네요. 다시 나오자마자 싹 보내주고, 음, 중간에 초록색이 거슬리게 하네. 견제에 와서 일꾼이 죽는다고 해도 잘 막을 수 있어요.
처리를 두 개 더 지어주고요. 아카를 뽑았지만 다 날라갈 예정. 드랍업도 해주고. 이제 어디 가냐? 이건 놀고 있을 필요 없고. 둘, 셋. 계속 놀아줄게요. 다 있네요. 이거는 근데 쓸 일이 딱히 없어 보이는데? 어이구, 많이 죽었다. 바로 그냥 다시 이백을 만들고, 오버로드도 좀 많이 잡혔네요. 음, 초록색 형님도 준비가 됐는지 이제 간다고 하니까. 네, 해체를 몇 개 지은 거지? 대충 세볼까? 다섯, 열 개, 뭐 열다섯 개라고 치고 이십 개, 대략 삼십 개는 지었겠네요. 노란색 형님은 나갔고요. 건물 빨리 깨게 피 좀 뿌려놓읍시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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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래곤볼인가? 이 짓 하는 거 보니까. 네, 지지요.